명리학교실 김수영 교수입니다. 어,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이 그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 학기부터 어, 학습관리 시스템을 이제 블랙보드에서 구글 클래스룸으로 이제 전환을 하는데요. 이 학기부터 사용하게 될 클래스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클래스룸을 사용하려면 클래스룸에 대한 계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쓰는 계정은 어, 전자우편 주소가 어, 골뱅이 다음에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로 끝나는 계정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 그 계정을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아직 그 계정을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은 이름, 그다음에 소속 또는 학년, 그다음에 사번 또는 학번, 휴대전화번호, 그다음에 주로 사용하는 전자우편 주소를 적어가지고 계정 개설을 신청하셔야 됩니다. 계정 개설 신청은 앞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적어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주소 원희 골뱅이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로 계정 신청을 하시면 이제 계정을 개설을 해서 계정 개설의 비밀번호를 어, 설정하는 방법이 담긴 전자우편을 이제 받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전자우편 안내에 따라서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나시면 이제 그때부터 어, 계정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구글 클래스룸은 크게 이제 컴퓨터로도 쓸 수가 있고 이제 휴대기기로도 쓸 수가 있는데요. 먼저 컴퓨터로 사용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면 어, 필요한 거는 이제 인터넷 브라우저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브라우저라고 하면 크롬 또는 엣지, 그다음에 사파리 같은 게 이제 인터넷 브라우저고요. 대부분은 이제 컴퓨터에 미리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그런 프로그램의 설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로 사용하시는 또는 사용하기 편한 브라우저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용하는 방법을 이제 데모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브라우저를 여서서 이제 주소창이나 검색창에서 클래스룸 점 구글 점 콤으로 가시면은 이제 클래스룸 화면이 열립니다. 저는 이제 이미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화면에 여러 가지 강좌가 열리는데요. 아마도 이제 사용이 많지 않으시거나 하신 분들은 이제 없거나 아니면 자기에게 해당되는 과정만 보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해당되는 과정이 보이지 않으면 이제 실제로 지금 브라우저에 로그인한 계정이 어떤 계정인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구글은 이제 여러분 개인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인터넷 서비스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이제 개인 구글 계정이 로그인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브라우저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여기 현재 로그인된 계정이 뭔지를 보여주는 그런 아이콘이 있습니다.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현재 계정 로그인이 무엇으로 되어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맨 위에 나와 있는 거가 현재 로그인된 계정입니다. 그래서 현재 로그인된 계정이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 계정으로 로그인 되신 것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에 있는 계정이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이 아니면, 어, 다른 계정을 추가를 하시거나 모든 계정에서 로그아웃을 먼저 하신 다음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계정을 개설한 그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여러분에 해당하는 이제 클래스룸 화면이 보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장 불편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쓰다 보면 그 자동으로 이제 개인 계정이나 다른 계정으로 이제 전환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현재 로그인된 계정이 이 학교에서 사용하는 구글 계정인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 계정이 맞는지 확인을 먼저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로그인된 계정이 <clears throat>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 계정이라는 걸 이제 확인을 하시고 나면 이제 자기에게 해당되는 과정들이 이제 앞에 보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단위 과정들이 보이게 될 거고요. 단위 과정의 그 제목, 저는 예를 들어서 지금 단위 과정 틀이라고 하는 어, 과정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단위 과정의 틀, 제목을 이제 클릭을 하시면 이제 해당 단위 과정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클래스룸의 메뉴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스트림은 해당 단위 과정에서 하는 공지사항, 뭐 시험 일정이나 장소, 뭐 시간표 변경, 뭐 이런 알림사항들이 이제 주로 여기에 게시가 되고요. 그 알림사항이 이제 시간의 순서대로 역순으로 최근 거가 위에 게시되는 형태로 이제 아래에 게시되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수업, 수업 메뉴를 클릭하시면 이제 비대면 교육 과정에서 제공이 되는 동영상이나 아니면 학습 자료, 교재 등등을 이제 이곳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주차가 여러 주차인 경우에는 이제 해당 주차를 클릭하시면 일자별로 어, 그 일자에 해당되는 수업이 이제 동영상 또는 또 다른 형태의 이제 학습 자료별로 별, 별로 게시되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걸 클릭을 해서 이제 해당 자료를 이제 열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난 일 학기에는 그 출석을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동영상 자료를 보시고 그 내용의 일부를 이제 요약을 해서 파일로 작성을 해서 블랙보드에 업로드를 하셨는데요. 구글 클래스룸에서는 이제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파일을 업로드하는 게 아니고 구글 설문지에 내용을 작성하는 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형식만 변경이 되었고 어, 쓰는 내용은 이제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기 윗부분에 해당 단위과정 출석 확인이라고 하는 게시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게시물을 클릭을 하시면 어, 설문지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현재 로그인한 계정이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 계정이 맞는지를 먼저 확인하시고요. 그 아래에 이제 학번, 이름, 그다음에 날짜, 그다음에 몇 교시인지 숫자로 일, 이, 삼, 사 교시를 표시해 주시고, 지난 학기에 파일에 적었던 내용을 그냥 여기 수업 내용 요약에 적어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서버에 이 여러분이 출석 확인을 위해서 작성한 설문 내용이 기록이 되고요. 자동적으로 여러분의 전자우편으로 사본이 전달이 됩니다. 사본은 가지고 계시다가 만약에 이제 출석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면 그 증빙 자료로 해당 전자우편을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출석 확인을 이 학기에는 하게 될 거고요. 앞으로는 이제 현재 자동적으로 출석을 점검이 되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을 하려고 준비 중이니까요. 조금 더 간편한 체제로 조만간 좀 전환이 될 계획입니다. 그때까지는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이런 방식으로 자신의 출석 확인, 학습자료 열람을 했다는 것을 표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거는 이제 브라우저 상에서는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휴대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비슷한데 이제 사용자 화면이 조금 더 다르니까요. 그 화면을 잠깐 좀 보여드리면요.
휴대기기에서는 이제 브라우저를 통해서도 할 수 있지만 각각의 기능에 해당하는 앱이 이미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휴대기기에 이 Gmail, 구글 드라이브, 구글 미트, 구글 클래스룸, <clears throat> 구글 캘린더, 줌까지 이 설치를 해 놓으시고 어, 해당 앱에 앞서 말씀드렸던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 계정으로 이제 로그인을 이제 해 놓으시면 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씨에서는 브라우저에서 모든 게 해결이 되었는데 휴대기기에서는 앱이, 해당 앱이 전환이 되면서 클래스룸 보실 때는 클래스룸 앱이 이제 앞으로 나오고 드라이브나 구글 미트나 캘린더를 사용할 때는 해당 앱이 클래스룸보다 앞으로 나오는 그런 앱이 전환되는 과정을 통해서 사용을 하시게 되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클래스룸을 이제 열어보시면 마찬가지로 이제 그 피씨에서 보셨던 것처럼 여기 스트림, 수업, 인물이 나와 있고요. 스트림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게시, 게시물, 어, 공지사항이 해당되겠고, 수업으로 가시면 수업 자료들이 이제 게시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게시된 수업 자료를 열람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출석 확인을 위해서는 출석 확인을 위한 구글 설문지가 있으니까요. 여기에 이제 출석 확인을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이제 클래스룸 앱이 잠깐 뒤로 물러나고 이제 관련 앱이 이제 앞으로 나오는 그런 형식으로 어, 휴대기기에서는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휴대기기에는 앞에 말씀드렸던 몇 가지 필수 앱을 이제 미리 사전에 설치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앱에서도 어, 해당 그 지금 현재 로그인한 계정이 어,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 계정으로 로그인을 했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개인 계정으로 로그인이 자동으로 되었다면은 이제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이런 수업 내용들이 이제 보이지 않, 않을 거니까요. 해당 그 로그인이 제대로 되었는지를 확인하시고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방법으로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 학기 가톨릭 의과대학 어, 비대면 교육과정을 이제 운영을 하게 될 거니까요. 그 구글 클래스룸, 그 다음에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로 끝나는 그런 계정을 사전에 미리 설치하시고 어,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를 이제 충분히 확인을 하셔서 실제적으로 이제 이 학기가 개강이 되고 나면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시는데 별 문제가 없도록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 과정 중에 겪는 그런 불편사항이나 어, 애로사항, 장애사항 등은 앞에 계정을 신청을 하셨, 하실 때 썼던 원희 골뱅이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로 질의를 해주시면 거기에 맞게 설명을 해드리거나 이제 수정을 해드리거나 하는 방법을 통하겠습니다. 그래서 원희 골뱅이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로는 계정의 로그인이나 계정 개설, 그다음에 장애사항에 대해서만 문의를 하시고요. 단위 과정에 대한 사항은 아까 보셨던 해당 단위 과정의 여기 스트림에 해당하는 곳에 게시를 하시면 이제 담당자가 거기에 맞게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수업일 경우는 아직도 이제 상당분의, 상당수의 교수님들이 줌에 익숙하시기 때문에 줌으로 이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해당 수업이 줌 수업이라면은 줌 링크가 여기 구글 클래스룸 수업에 게시물로서 올라올 거니까요. 줌 링크를 클릭해서 실시간 수업에 참여를 하시고요. 혹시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구글 미트로 실시간 수업을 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지금 보시는 Hangout 미팅이라는 이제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여기 해당 단위 과정 첫 화면에 있는 Hangout 미팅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어, 줌과 매우 유사한 환경의 실시간 회의 어, 도구가 열리면서 어, 실시간 수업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수업은 줌 또는 미, 구글 미트로 진행이 되니까 해당 수업이 어느 형식으로 수업이 진행되는지를 이제 안내사항을 잘 보시고 네, 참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이 학기에 시행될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 비대면 교육과정에서의 학습자료 열람 방법, 실시간 수업 참여 방법, 구글 클래스룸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